몸짱 노잼 대 몸깡 유잼. 키가 백육십오야.
짱 노잼.
몸짱. 몸짱.
자, 이거는 뭐 취향 차이니까.
아, 이건 너무 확실해요.
눈이 즐겁잖아요.
네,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곳 양양 서피비치에 왔습니다. 이곳에 굉장히 핫한 이 걸과 보이들이 많은데, 자, 이분들한테 운동하는 남자에 대해서 굉장히 좀 궁금했던 것들, 그런 것들을 좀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Let's go. 자, 우리 커플로 이제 서핑 오신 거예요?
네.
야, 너무 이제 완벽하신 남자친구분이 계신데 몸짱인데 노잼 vs 몸깡인데 유잼.
몸짱 노잼.
몸짱 노잼? 아니 완전히 몸빠시네. 아니 아니 왜?
내가 재밌게 하면 되지.
아니 그, 그 너무 재미가 없어. 막 대화 코드도 안 맞아. 그래도 몸, 몸이 좋은 게 좋으세요 오히려?
네.
어, 왜, 왜, 왜요? 왜, 어떤 남자의 어떤 관리하는 뭐 그런 남자 좋으신 거예요 혹시?
어, 네, 네, 네.
아, 오케이, 좋습니다. 자, 백육십오 센티미터. 백육십오 센티미터인데 어깨가 넓은 남자. 백팔십오인데 어깨가 본인보다 좁아요.
어려워.
자, 이러니까, 이러니까 밸런스 게임이지. 자, 우리, 우리 남자친구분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작아도 어깨가 넓어.
아, 작아도 어깨가 넓어야 역시 남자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과연 여자친구분은? <laughs> 자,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뭔가
네. 이렇게 밑에 어디 보시는 거예요?
어, 왜, 왜 아래를 봐?
어, 어디 보시는 거예요?
어?
정면에서 보면 좀 그렇다. 이렇게 위, 올려다 봐야 된다.
제가 이렇게 보는 것보다.
아, 오케이. 이건 다 취향 차이가 있는 거니까, 그죠? 자, 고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네. 오케이. 자, 이거는 뭐 취향 차이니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 돼요. 몸짱인데 너무 재미가 없어. 몸꽝인데 재밌어. 유잼. 몸꽝 유잼, 몸짱 노잼.
몸짱. 네.
아, 그래요?
네.
같이 있으면 너무 재미가 없는데?
아니에요. 그래도 몸이 안 좋으면 남성성이 별로 없어요.
아, 몸이 안 좋으면 일단은 뭐 재미고 나발이고 남자로 느껴지지가 않는다.
<laughs> 음. 아, 취향, 취향. 네.
아, 취향, 취향 차이니까, 그쵸?
그렇죠. 네.
오케이.
아.
하얀 남자 대 까만 남자.
아, 이건 너무 확실해요. 까만 남자.
어, 과연. 아, 진짜로요?
네.
어, 왜, 뭐, 뭐 하얗고 이렇게 뭐 이렇게 왕자 같은 느낌, 백옥 같은.
싫어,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싫어요.
어, 왜요, 왜요? 이건 또.
그것도 똑같은 이유예요. 남자는 무조건 까매야 된다.
아, 무조건 남자는 좀 까매야 남자로 느껴진다.
네.
오케이, 좋습니다. 저는 어떠신가요?
좋아요. 약간 하얗진 않으시잖아요?
좀 더 태워야 될까요, 제가?
딱 좋은데요?
<laughs> 아, 좋아요. 오케이. 안녕하세요. 아, 유도 촬영 괜찮으세요?
아,
이, 근데 몸짱! 남자 몸 많이 보시나요?
네.
<laughs> 어, 왜, 아니, 볼 수도 있는 건데 왜? 몸짱 노잼 대 몸깡 유잼. 자, 하나, 둘, 셋.
유잼.
몸빵.
오케이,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몸은 키우면 되잖아요.
몸은 변할 수 있어서.
아, 아, 내가 운동 시켜버리겠다.
키우게 만들 수 있으니까.
만약에 변하지 않는다고 가정했을 때 얘는 몸이 안 변해.
어느 정도 꽝인데요?
그냥 멸, 멸치, 멸치.
멸치?
아.
좀 그런데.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자, 삼 대 오십 킬로그램. 근데 몸이 엄청 좋아요.
하면
삼 대 오백인데 멸치야.
오십.
진짜로요? 네. 삼 대가 오십이면은 거의 약간 생활이 좀 불편할 정도의 그 정도, 그 정도의 힘이에요.
아, 생활이 불.
닭다리 막 못 들고 막.
다리를 못.
<laughs> 아니 근데 자, 생각해보세요.
당연히 전자죠.
우리 여기 양양에 막 놀던 때도 잘 못 들고 짐 같은 거 들어줘야 되는데 들고 막 이러면은 그럼 이게 남자로 느껴지겠어요?
멸치로.
바꾸는 거예요?
네.
<laughs> 어, 바꾸는 거로. 완전 멸치.
그래도 몸짱?
그래도 몸짱.
그래도 몸짱.
아, 그렇지. 역시 좀 보이는 게 좀 중요하다.
맞아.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are you 말을 말을? <laughs> 아, 자기야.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
끼가 끼가 장난이 아니야. 일단 지금 양양 약간 원탑 느낌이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원탑인 음, 모르겠는데 아니 아까 보니까 언니들이 빵댕이가 이래 말 가지고 엉덩이가 막 이래.
<laughs> 진짜로? 어디 갔어? 아.
죄송해요. 저 납작만두여가지고.
아, 자, 자, 오케이. 자, 평소에 이제 운동하는 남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저 양양을 처음 와봤는데 여기 약간 노다지야, 노다지.
오! 아, 참 좋다. 아, 노다지다.
<laughs> 아, 눈이 즐거워.
<laughs> 전 어때요?
아, 즐거워. 어, 즐거워. 어, 어, 즐거워.
몸짱 노잼, 몸꽝 유잼. 몸이 좋은데 같이 있으면 개 노잼이야.
몸깡 유잼 나라서 괜찮아요. 나, 나 남자가 한마디도 안 해도 한 세 시간 정도는 혼자 떠들 수 있어요. 혼자서 막, 아, 뭐 좋아하세요? 아, 몸이 좋으시니까 뭐 술은 안 드시겠네요?
아.
술 안 드시면 무알콜 한 잔 뭐 이렇게.
<laughs> 아니, 이, 이 사람 유튜브 해야 될 것 같아.
<laughs> 몸 좋은 게 짱이야.
오디오가 아예 안 배워. 예. 자, 아니 근데 아무리 그래도 리액션 막 엄청 안 좋고 이러면은.
눈이 즐겁잖아요.
예.
그러면 이제 거기서 힐링을 해가지고 이제 입으로 에너지가 이렇게 와가지고 입으로 이제 막 쏘는 거지 막 이제 아, 아 이제 다음에 F로 잡고 이렇게 쌉 가능, 쌉 가능.
야야. 아. 아, 진짜 미치겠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질문. 몸 대 체력. 아, 이거 이거 살짝 살짝 어려워.
아, 근데 이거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생각 같이 말해보자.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체력.
아, 뭔 소리야!
에이, 뭔 소리야.
아니 몸이 답이 되면은 피트니스 대회 내보내 모델 시키고 내가 싹 다 매니지먼트 해가지고 <laughs> 너무 이거는 밸런스가 붕괴나.
야, 아니 그렇게 따지면 돈 많으면은 어디 어, 한 삼십 명 붙여다가 몸 키우면 되는 거지.
네, 그건 어. 디엔에이가
아, 디엔에이가. 아, 보디빌딩 유전자다.
소신 발언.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예. 그냥 이게 뭐 취향 차이니까 편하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오케이. 몸이 존나 좋은데 개 노잼이야.
네. 아,
몸이 완전 나가리인데 너무 재밌어.
네.
자, 하나 둘 셋.
이 번, 일 번.
이 번, 일 번. 오케이.
얼굴은 빼요?
아니, 얼굴은 너네가 잘생겼다고 하는 기준.
아, 아, 어, 그럼 이 번?
바, 아, 바꾼 거야?
네, 바꿔.
이 번? 왜, 왜 이 번이에요?
네? 근데 요즘 재밌는 남자 많이, 여자들이 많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 재밌는 남자가 좋지. 몸이 완전 멸치야, 멸치.
아, 근데 원래 너무 몸 좋은 사람 조금 부담스러워요. 아,
이 정도 어때요?
것 같아요.
아, 기분, 기분 나빠.
아, 근데 저 진짜 성격 좋은 사람밖에 안 만나고 약간 잘생기고 몸 좋은 사람 만나본 적이 없어. 안 만나서 모르는 거예요.
안 만나봤으니까 모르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아니 별로 안 좋아하니까.
키가 백육십오인데 어깡.
아, 네.
키가 백팔십오인데 너네보다 어깨가 좁아. 오케이.
백육십오요. 네, 저는 저보다 어깨 넓은 남자를 그렇게 많이 안 만나봐가지고.
아니, 혹시 그냥 남자를 안 만나본 거 아니야?
근데 솔직히 상관없어요.
백팔십.
근데 백육십일에 어좁이랑도 연락했어가지고. 이 언니 너무 재미없지 않아요? <laughs> 아, 너무 편집점을 몰라. 그래서 상관이 없어. 너무 보여 지금 편집점이.
아니, 아니 편집. 아, 편집 안 보여.
권영님처럼 어깨 넓고 몸 좋고 멋있는 남자. 탈락이야 탈락. 이미 편집이야 편집. 아, 이미 편집이라고.
어?
남자는 광배 어깨 등이면 돼요. 근데 네 전남친 어좁의 키도 작아.
좋습니다. 오케이. 자, 좋습니다. 자, 하나 간단하게 얼굴 대 몸. 얼굴 대 몸.
얼굴. 얼굴.
어, 아, 생각보다 몸을 되게 많이 뽑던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봐봐요. 봐봐요. 이 얼굴에 송강, 아니, 이 얼굴에 송강호 대?
아, 이 몸에
그러니까 이, 이 몸에 송강호 대?
송강. 오케이. 이런 이런 비유 좋아요. 멸치인데 송강 얼굴이 이 몸에 송강호.
네.
그러면 당연히 얼굴이다.
송강. 아차, 아차, 송강.
아, 네. 근데 맞다 이거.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제가 제가 약간 운동하는 남자에 대해서 밸런스 게임 하고 있어요. 저 어떠세요?
사랑하죠.
몸짱 노잼 대 몸깡 유잼. 하나, 둘, 셋.
몸짱.
아, 몸짱을? 그게 된다고?
오로지 외모만 좋아해.
아, 어떻게 외모만 좋아할 수 있어, 사람이.
다 얼빠야.
아, 오케이. 일단 무조건 남자는 몸이 좋아야 된다. 운동 열심히 해야 된다, 이거 진짜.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은 저도 개, 개인적으로 되게 궁금합니다. 백, 키가 백육십오야. 근데 어깨가 완전 남자 그 자체. 근데 두 번째는 너보다 어깨가 좁아.
나는 키 큰 사람. 아, 왜냐면 운동시키면 돼.
네. 아, 그런 느낌으로다가 만약에 그게 안 된다면.
수술시켜야지.
아, 그쵸. 이게 뭐, 예.
어깨는 어깨뽕을 넣고 다닐 수가 있어.
어.
키는 못해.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예. 사실 취향 차이니까 답이 없는 거잖아요. 그쵸? 이거, 이것도 너무 뻔한 질문인데. 운동, 운동을 하세요, 평소에?
네.
삼 대 몇이세요?
백칠십.
아, 존나 센데? 개지엄이, 개지엄이. 자, 삼 대가 근데 오십이야. 근데 몸이 너무 좋아. 어? 후자는 삼 대가 오백인데 멸치야. 솔직히 나는 너, 당신이 후자를 택했으면 좋겠거든요. 아니, 당신 저기 뭐 수영장에 던지고 짐 막 다 데드리프트 이백 킬로그램 뽑고.
수영장에 왜 던져?
아니,
근데 멸치면 일단 내가 떡대가 있는데 안 되잖아.
몸, 재력. 솔직하게 얘기해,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 솔직하게. 왜냐면 너의 취향이니까 상관이 없어요.
몸.
아, 몸?
돈은 내가 벌면 돼.
허허, 진짜로? 아니, 완전 개털인데? 당신이 원하는 거 아무것도 못 해줘.
내가 원하는 건 내가 하면 되니까.
네, 저 어때요?
말 안 해도 알잖아.
점진적 과부하 점점 더 강해질 거야. 지금은 아득하게 느껴지겠지만 떨어진 덤벨을 다시 잡아보아요. 결국 강해질 수 있어.